플랫폼이야. 페이커.
페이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롤 잘하는 애 아니야?
예.
롤. 우리나라에서 ESPN 잡지에 단독으로 7페이지나 8페이지로 처음 실린 최초의 한국인.
ESPN이 우리나라 거야?
그게 뭔데요?
전 세계적인 스포츠 잡지지.
그게 해외인 거구나.
박지성도 못했고 박찬호도 못했고 김연아도 못했던 거.
어,
롤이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하는 걸까? 아니면 ESPN이 쪼그라든 걸까?
롤이 많이 하지.
그래?
점유율이 많이 다르죠.
그 롤드컵 한번 하면 전 세계 시청자 수가 몇억 명인데
전 세계적인 게임이니까.
그냥 EPL에 박지성이 뛰는 것보다 지금도 파괴력이 세다 그 말이지.
예.
파급력이 훨씬 세지 당연히.
아, 그래.
비교가 안 되죠.
아, 내가 롤 알못이구나 완전.
페이커가 비교되는 인물이 마이클 조던이요.
와, 그래.
롤계 마이클 조던이라는 소리를 들었지.
그때는 e스포츠라는 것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가능한 걸 수도 있죠.
있었지. e스포츠는 있었는데 커리어가 전무후무한 그거지.
그때 e스포츠가 있었다고요?
e스포츠가 당연히 있었지. 없냐. 스타부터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근데 그게 전 세계 방송? 뭐 전 세계에서 하는 그런 게임 배? 그런 게 없었잖아요.
응? 아, 있었어.
아니 지금, 아니 그러니까 뭐 당연히 옛날보다, 아니 50년 전에는 없었지.
그래? 도타도 있고 그랬잖아요.
아, 그래요?
아니 지금 얘 얘기는 뭐야, 파이가 많이 커졌다는 얘기고, 너는 그 파이를 감안하더라도 이만큼 전무후무하다는 얘기지?
응. 그렇지. 감안하더라도.
둘 다 같은 얘기 아니야? e스포츠가 이만큼 커졌고 그 안에서 얘가 더 세졌고.
그래.
다른 스포츠들은 더 약해졌고, 하나 가져왔으니까.
그렇구나. 그럼 너네는 그 중계 같은 거 보고 그래?
당연히 보지. 야구 보듯이 보는 거지.
아,
저는 안 봐요. 그냥 유튜브에 한 번씩 올라오면은 그런 것만 보고 거의 하이라이트만 봐요.
옛날에 롤을 하는 게 더 재밌었는데 요새는 이제 손가락도 많이 느려지고 그냥 보는 게 더 재밌어.
음, 음, 음.
보고 있으면 다 끝나.
이게 그러니까 야구도 그러잖아.
<laughs> 손가락이 못 따라가니까.
야구 하는 것도 재밌는데 또 프로들의 플레이가 있잖아요.
보는 것도 재밌지? 그렇지.
그들만이 할 수 있는 플레이 보고 있으면 아, 이걸 이렇게까지 하네?
그리고 해설도 한번 하고.
뭐 이런 거 보고 있으면 재밌지.
스타도 한창 하다가 이제 막상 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하러 가기도 귀찮고 그냥 TV에서 그 보잖아, 선수들 경기.
응. 대리만족 느끼고 더 재밌잖아요.
그럼 그것만 보고 그렇지, 대리만족 있지.
예.
그렇지. 똑같은 것 같아.
음. 근데 롤을 그렇게 많이 하는구나.
근데 이제 그리고 그러잖아. 우리나라 문화사업 중에서 압도적으로 그 수출액이 가장 큰 게 게임 산업이잖아요.
게임
근데도 아직도 뭔 씨발 도박은 중독이니 뭐니 하고 있으니까 답답하네.
인식이. 유튜브 잠깐 또 한의학 과학 이렇게 쳐보니까 찬반?
예.
약간 정치처럼 갈렸더라.
뭐 한의학에 대해서?
음. 한쪽은 겁나 까고 한쪽은 겁나 옹호하고.
아니 나는 근데 그런 생각을 해. 이상이나 가치나 사상이 명맥이 끊기지 않고 뭐 한 몇백 년, 몇천 년 이어내려와.
음.
그거 자체로 가치가 있는 거 아닌가.
음. 내가 그때 말했던 사혈 치료처럼 피를 뽑는 치료도 2000년간 유지해 왔으니까 요거는 뭔가 효과가 있지 않겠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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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너 말대로 인간 사실은 과학적인 근거가 전혀 없고 뭐 사실 건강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지만 플라시보 효과를 일으킬 수 있어.
음.
그럼 그거 자체로 효과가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 플라시보 효과를 얻는 것보다 오히려 인간 생명에 위험을 가할 정도라면
아니 나는 그러니까 이게 앞뒤를 다르게 생각하는 건데 인간의 생명에 위협을 가하는 거였다면 그게 아 그렇지 유지가 안 됐을 거라고 봐.
2000년간 유지해왔겠냐? 음. 증명이
왜, 아, 야, 사람들이 모르겠냐? 그걸 하면 뒤지는데.
나는 그 중세시대 마녀 재판도 계속 수십 명, 수백 명, 수만 명을 다 할 수 있었던 것도 사람들이 그렇게 믿었기 때문이야.
응,
얘를 죽이면 우리 마을에 평화가 온다.
응,
우리 지금 전염병이 도는데 얘만 잡아넣어서 그 화형을 시키면 된다.
응,
그게 어떤 과학적 근거가 있냐. 그냥 사람들이 그렇게 믿는 것뿐이야. 그리고 기우제도 마찬가지인 게 제사를 지내면 비가 온다.
응,
그냥 인간은 그렇게 믿고 싶은 대로 계속 믿어.
응,
옛날에도 제물을 바치는 것도 산 사람들 심장 꺼내는 것도 다 마찬가지야. 왜냐면 내가 그러니까 미신이란 게 양쪽 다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는 게 말한 대로 실현이 되면 엄청난 그 효과 있잖아. 와 대박 진짜 신의 계시가 내렸다. 근데 말한 대로 안 돼도 우리의 노력이 부족하다. 이게 빠져나갈 구멍이 너무 많잖아.
응,
그러니까 그런 걸로서 우리가 그런 무지를 극복하려고 중세 천년을 딛고 일어서서 겨우 과학이라는 게 조금의 증거로 딛고 일어서려고 하는데 그냥 이유는 하나야. 아 오래 그렇게 왔으니까 이유가 있겠지?
응.
그렇게 되면 인간이 뭐 발전이 있냐?
아니 근데 이것도 난 처음 간단한 논리인데 그 마녀사냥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왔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뭐 특별한 게 없더라. 달라질 게 없더라. 그러니까 과학이 발전함에 있어서 어떤 과학적인 증조에 따라서 마녀사냥이 사라진 것도 있겠지만 마녀사냥을 계속 해왔는데도 뭔가 달라진 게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그 자정작용에 의해서 끝난 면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기우제도 마찬가지고.
자정작용? 그러면은 그 자정작용이라는 게 예를 들면 100명 중에 처음에는 한두 명이 의심을 해. 이거 뻥 아니야? 그러다가 10명, 20명, 30명, 50명이 되던 순간 이거 뻥이다! 라고 이제 확 넘어서는 거잖아, 패러다임이.
그렇지.
근데 그 패러다임 전환에서 누군가 한 명, 어쨌든 방금 말했듯이 이걸 전환시키는 방법은 인간 100명의 누구 쪽으로 끌어들일까 싸움인 거야. 못 믿는 사람 쪽, 믿는 사람 쪽. 근데 그 한 명이 왜 니는 안 될 생각이냐고. 그냥 버티겠다? 앞으로도 계속 그래왔으니까. 좀 더 이게 진짜 가능해? 이게 사실이야? 라는 쪽으로 의심을 해보는 게 아니라 아유 맞아. 계속 그랬는데 왜 이쪽을 택하냐는 말을 하는 게요.
음,
너가 바뀌어야 한 명이라도 이쪽으로 넘어와서 그 오래 무거웠던 악습이 바뀌어 나갈 수 있는데.
음.
어떠한 이념이 가치가 있는 것이냐 가치가 없는 거냐라는 거를 결정할 때는 또 다른 이념의 잣대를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현대에 이르러서 무엇이 가치 있고 무엇이 가치 없냐라는 건 대부분 과학이야.
그지?
과학적 사고에 의해서 판단이 되는 거라고. 이거는 좀 미신적인 거다.
음, 음,
이거는 믿을만하다. 라는 건데, 그러니까 그 과학적 사고를 벗어나면 이것은 진리가 아니야. 이것은 비논리적이고 이것은 쓸모없는 거야. 라는 게 더 위험할 수도 있다고 보는 거지. 그러니까 과학이라는 게 만능이 아닌데 과학이 밝혀내지 못한 영역이 굉장히 많을 건데 아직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나머지 것은 미신이야, 가치가 없어 라고 말하는 태도도 시기상조라고 봐. 왜냐면 과학 또한 어떤 한때의 패러다임일 수 있고 한때의 이데올로기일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과학 만능주의를 우리는 지양해야 한다.
그래, 그렇지. 아니, 과학이 모든 걸 해결할 것이다. 지구, 뭐, 모든 우리의 앞으로 미래는 글로 가야 되고, 과학이 아닌 것은 전부 다 거짓이다. 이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양쪽 극단은 다 배제해야 된다고 생각해.
음.
과학만이 답이다. 과학 아닌 건 모든 것은 진리도 아니고 아예 쓰레기다. 라고 말하는 오만. 이건 잘못됐어. 지가 어떻게 확신해? 인간의 그 인식 능력에서.
그렇지.
여기는 버려. 근데 정반대로 이것만이 정답이다. 과학적이지 않은 것만이 정답이다. 초자연적인 건 믿을 수 없는 이것이 세상을 앞으로 이롭게 할 것이다. 이건 이미 우리가 어느 정도 배척을 했잖아요. 양쪽 극단은. 근데 가운데에서 양쪽이 있어. 한쪽은 과학이 정답이라 생각하지 않아.
어,
그냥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관습이든 간에 의심을 하자. 과학적이 되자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시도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로 의심도 해보고 실험도 해보고 점검을 해보자라는 회의론자에 가까워.
음.
근데 다른 한쪽은 아니야. 에이라는 시각으로 보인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에이.
과거부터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음.
봐봐. 그러니까 어떠한 거에 있어 의심도 하고 그 점검도 해보고 뭐 관측을 해보자라는 거잖아. 근데 그 어떤 의심과 점검과 관측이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냐고. 결국 과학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진다고. 과학이 말한 어떠한 정도를 따라서 관측을 하게 된다고. 그러면 한의학도 마찬가지야. 서양 과학의학이라는 어떤 정도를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관측이 이루어지다 보면 벗어날 수 있지. 이거는 사이비 과학인 거지. 사이비 의학인 거지. 그러면 이건 한의학도 아니야 라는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럼 그건 뭐냐면 결국 이데올로기 싸움이라고 봐. 결국은 무엇이 더 현대 사회에서 주요한 이데올로기냐. 여기에 벗어나면, 주류에서 벗어나면 비주류다 라는 결론밖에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면은 아니 과학적 방법론으로만 이미 수천 년간 유지해온 자기만의 방식이 있는데 왜 그 평가를 하필이면 니네 방식대로 하냐?
음, 그렇지.
다른 방식으로 평가해보자 라고 했을 때 의학이면 건강이 나아야 되고 뭐 시험이면 점수가 높아야 되고 목표치가 정해져 있잖아.
음, 그렇지.
효과. 내가 과학이라고 계속 얘기해서 뭐 방법이 이거밖에 없긴 한데 우리가 그 활동을 하는 효과가 어느 쪽에 있냐를 했을 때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역시나 과학적인 방법.
효과가 있냐는 말은 진짜 말 그대로 서양의학은 원인을 밝혀내는 학문이고 한의학은 원인보다는 결과에 치중하는 의학이라고 생각하거든?
나는 반대로 생각해.
왜?
한의학도 그렇잖아요.
한의학이 왜?
원인을 찾아내고서 그거에 맞게 처방을 하는 건데, 제 생각에는 한의학은, 그러니까 양약 같은 경우는 안에서부터 예를 들면은 몸에 바이러스를 이겨낼 게 없으면 그러면 항생제를 집어넣는 거고, 한의학은 항생제에 만들어내 도움이 되는 역할을 주는 거고.
음. 뭐라고 반대? 너는 양약은 원인에 치중하고 한의학은 결과에.
양학뿐만 아니라 과학적인 어떤 사고 자체가 원인 중심이고,
나는 한의학을 좋게 보는 것 중에 하나는 얘네가 효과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 플라시보 효과.
어찌됐든.
그러니까 양약은 증상 완화에만 꽂혀 있어. 이 병이 왜 생겼는지는 전혀 관심이 없어. 나는 원인에 무관심하다고 생각해. 최근에 현대의학이라고 하는 건 이 양반이 허리 디스크가 왔어. 하면 의사한테 가봐. 치료해야죠. 수술해야 됩니다. 그렇게만 말하네. 그러면은 처음에 상담은 사람이 앉은 자세를 본다든지 생활 습관을 좀 얘기한다든지 뭐 병력을 고려한다든지 이런 걸 했을 때 이게 완화될 수 있는 방향, 그러니까 삶 전체를 고쳐서 이 사람이 조금씩 좋아질 수 있는 방향은 전혀 생각 안 해. 정확하게 내 눈앞에 보인 걸 치료만 하자고. 그래서 나는 이게 오히려 증상 완화에만 초점을 맞추고 결과주의라고 보고, 한의학이라든지 대체의학의 좋은 점은 종합적으로 고려하려고 하는 거. 습관, 뭐 체질? 체질이랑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난 반대로 생각하는데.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 양학과 한의학의 학문의 성격 규정이 아니라 병원이라는 조직의 문제인 거지. 의사가 한 환자에 대해서 오랜 시간을 쏟아부을 수 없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주치의가 그냥 주치의가 양학을 하는 주치의가 있고 한의학을 하는 주치의가 똑같은 시간을 들여서 환자를 봐.
음, 주치의제도처럼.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의학이 효험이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면 난 서양의학이지. 플라시보 효.
어찌됐든 플라시보든 뭐든.
음, 음.
왜 그거를 양학에서는 한의학은 어 한의학이
껐지?
뭘 거?
난방.
했어요.
어
덥지 않냐?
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아, 그래?
세상에 지 몸이 안 좋을 땐 켜는구나.
어, 후두쿠 알겠어.
그래야죠.
응.
오래 살아야 되는데.
뭔 얘기했지? 미안하다. 아, 심적으로 안 듣고 있었다, 야.
그럼 형은 한의학을 전혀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그냥 무당이라고 생각해.
무당도 효과는 있죠.
무당과 질적으로 다르지. 자, 무당과 한의학의 차이점 얘기해줄게.
음,
무당은 뭐냐? 뭔가 얘기를 해. 예측을 하고 이렇게 하면 돼.
음, 음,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돼? 안 맞아.
음.
안 돼.
어야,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근데 그것도
무당을 신봉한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이게 맞고 그러기 때문에 굿도 지내고 부적도 쓰고 돈도 갖다 붙이고 사주팔자도 보고 신년 운세도 보고 하는 거야.
아, 근데 그 무당이라는 개념 그거 자체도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가 그런 식으로 한의학을 비판한다면 나는 양학도 똑같이 이야기할 수 있다고 봐.
음.
똑같은 진료를 받고 똑같이 이렇게 하는데 낫는 사람도 있고 안 낫는 사람도 있어.
아니지, 야. 그러면 로또가 될 확률이 있고 안 될 확률이 있다처럼 말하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너가 말하는 식으로 얘기하면 똑같이 다 얘기할 수 있다니까?
누군가가 심장 질환을 겪고 있어서 수술을 통해서 나을 수 있는 확률이 어느 쪽이 높냐? 100명 중에 90명이 낫고 100명 중에 1명이 낫다. 이렇게 얘기하면 난 당연히 한쪽이 세다고 보는데 뭐 낫기도 하고 안 낫기도 한다. 50대 50처럼 얘기하면 로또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그 확률이냐?
아니 그러면 한의학은 왜 그럼 부정하는데?
아까 말했지만
저는 이게 데이터의 차이라 생각해요. 뭐 동양과 서양에 어떻게 보면은 그 서양이 동양을 집어삼켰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동양에서도 동양 쪽의 학문 같은 것들 많이 죽었고 그러면서 서양의 학문들이 많이 들어와서 양의원도 많이 생겨났고 그래서 사실상 그 동양의학을 뿌리치던 사람들은 많이 사라졌어가지고 서양의학이 더 득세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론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침을 맞고 그 효험이 있는 환자들 이야기하면 효험이 있어.
그 과정에 데이터가 더 많이 쌓였고 과학은 발전했고.
확실한 효험이 있다고. 퍼센테이지로 이야기.
플라시보만큼이 있다라는 말은 없다라고 보는 게 맞아.
근데 그 플라시보 정도가 아니니까 그런 거죠.
왜?
왜냐하면 그게 사람 몸의 뭐 근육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직접
아니야, 전혀 그런 효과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내 말은 봐봐. 한의사가 침을 놓을 때와 내가 침을 놓을 때 효과가 같다니까. 그러면 그게 효과가 있다라고 해야 되냐, 없다라고.
그럴 수 있죠. 개인이
나는 없다라고 해야 돼.
그게 굳이 한의사에서 그런 게 아니라 한의사는 그냥 이게 잘 알기 때문인 거죠.
플라시보야.
그 근육의 위치를.
그냥 그 어떤 우리가 알약을 먹을 때 감기약이든 뭐 진통제든 뭘 먹어. 근데 그냥 하얀 밀가루 약을 먹었을 때 효과가 내가 그걸 먹었더니 와, 몸이 괜찮아진다 라고 해.
음.
그래서 플라시보 말 그대로 그게 플라시보잖아. 위약 효과, 가짜 약의 효과인데 그걸 먹었더니 나 몸이 괜찮아져. 그러면 이 약을 오케이, 효과가 있으니 판매해 라고 해야 돼. 이 약은 아무런 효과가 없네. 차라리 효과가 0.0001%라도 있는 다른 약을 개발하자 라고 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효과를 낼 수 있는 어떠한 조건들을 갖추고 있어. 그 무당이 어떻게 마찬가지지?
아, 그래, 무당도 마찬가지야. 이게 막 염험한 배경을 깔고 쌀도 뿌리고 주문도 외우고 이상한 얘기하면서 그 효과를 내는 거지.
아니 그거는 미래를 예측하는 거잖아. 무당은 주로.
아니, 그렇게만 얘기하니? 아니, 나는 차라리 양쪽을 다 옹호하면은 네 말에 동의를 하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무당이 하는 역할이 뭔데? 미래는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거야 하면 플라시보에서 미래가 그렇게 확정적으로 되는 효과들을 많이 겪었다고 사람들이?
한의학이든 양학이든 사람을 치료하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나서 효험이 있냐 없냐를 따지는 거야. 무당은 뭐냐면 미래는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한다면 미래는 이렇게 돼.
그게 맞춘 게 있냐라는 말을 한 거잖아.
그렇지. 그런 게 있냐고 확률적으로.
내가 보는 무당의 효과는 당연하게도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무당이라는 게 플라시보 효과에 의해서 무언가가 상황이 나아질 수 있는 게 있냐고.
그러니까 봐봐요. 내가 심리적으로 너무 괴로워. 우울에 휩싸이고 있고 자식은 말도 안 듣고 미래가 불투명하고 매일매일 죽을 것 같은데 두 가지 선택이 있어.
응.
하나는 심리학자라 정신과를 찾아가서 약을 먹고 상담을 받고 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그냥 무당을 찾아가는 거야.
그렇지.
그랬더니 조상묘를 잘못 썼고 올해는 물을 피해야 되는데 맨날 집안에 물이 들어와서 이렇다. 너는 무당의 효과를 미래 예측으로 보잖아.
그렇지.
너는 주식을 어디 투자해야 되고 물을 까는 가면 안 되고 뭐 잠은 북쪽으로 자고 이래야 된다. 내가 생각하는 무당 효과는 심적 안정이야.
응,
이 플라시보 효과는 정신과 의사를 찾아가든 무당을 찾아가든 있어.
응,
무당을 찾아갔더니 정말 영험한 게 하나하나 100가지 사례 중에 한두 가지 맞춰도 돼. 근데 그걸 믿기 시작하면 그게 대박이거든. <gasps> 야, 우리 아들이 시험에 3번 낙방한다더니 4번째 된다더니 이걸 맞췄네?
응,
그럼 그때부터 맹신이야. 근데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얻는 건 뭐냐? 심적 안정. 세상이 힘들고 불투명하고 내 맘대로 안 되고 온갖 풍파에 휩싸였는데 이 무당이 하는 말만은 내 미래를 안정적으로 그려주네. 믿고 의지할 곳이 생겼구나. 종교인 거지. 이 효과 어마어마하잖아.
응, 응,
이게 플라시보 효과지. 내 삶이 안정되고 심적으로 괴롭지 않게 된 상태.
응.
엄청난 효과잖아. 난 이게 정확히 한의학과 갔다 와봐.
근데 너가 말하는 무당의 범위와 내가 말하는 무당의 범위가 다르니까 그런 뭐 오해는 생길 수 있는 거고.
어, 그래? 플라시보만 있다는 거는 효과가 없다는 얘기라니까.
플라시보만 있는 것 같지는 않고 한의학이.
있는 것 같진 않고의 근거는 뭐야?
왜냐면 내가 나았으니까.
그게 플라시보라니까.
항상 이게 뭐냐면 결국은 경험의 문제로 가는 것 같거든 나는.
음,
왜냐면 나는 한의원을 한 군데를 돌아본 게 아니라 몇 군데를 돌아봤는데 그 효험이 있는 한의원이 있었던 거야.
음, 음.
어떤 학문으로서 아직 한의학이 확실히 정립된 것 같지는 않지만 이게 한의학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뭔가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 얘기를 내가 비판하는 게 아니라 점집을 좋아하는 사람이
음. 아, 여기는 효험이 있고.
아니 10군데를 돌아다녔는데 다 효과가 없고 내 삶을 전혀 예측하지 못했는데 어느 한 군데를 갔더니 여기만은 내가 전과 후가 달라져. 맨날 손목 긋고 뛰어내리고 목매달던 사람이 어느 한 점쟁이를 만났더니 인생이 달라졌어. 이거는 효험이 있다. 결국은 통계와 확률과 증거로서 접근을 해야지 내 하나가, 내 한 명이 효과를 봤다라는 게 그게 무슨 증거가 되냐고.
근데 사실상 그 무당에 대해서 똑같이 얘기하는 건 좀 맞지 않아요. 무당이라는 것 자체가 옛날 사람들은 뭐 심리학자라든가 그런 사례 없어가지고 그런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무조건 뭐 사람들이 무당을 찾아가고 그랬었긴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사회가 너무 변해가지고 옛날에 사람들이 뭐 지금 뭐 사람들이 역마살이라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런 살 같은 경우도 지금은 맞지가 않아요. 전혀. 모든 사람이 역마살을 가지고 있어요.
음.
지금 같은 경우는 옛날에 과거에 있었던 학문이었는데 발전되지 않고 그대로 묵혀둔 거죠. 그래서 그걸 한의학도 어느 정도 비슷한 맥락이긴 해요. 한의학도 좀 죽었죠, 많이. 지금 뭐 한의대도 많이 있어가지고 뭐 의사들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 한의학이라는 거에 대해서 학문만 발전하려고 공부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지금.
음.
양학 같은 경우는 반대로 그런 사람이 많고.
그래. 그러니까 나는 네 말대로 내가 효과를 봤다는데 나를 깔 생각은 없어. 아니 본인이 봤다는데 그걸 내가 왜 뜯어말려? 그렇게 살아. 근데 우리가 지금 한 나라와 학문과 어떤 미래를 얘기한다고 할 때 너 그게 왜 네가 괜찮다고 생각해?
내가 효과 봐서,
나 있는데? 내 100명한테 똑같은 걸 실험해봤더니 난 없어요. 난 있어요. 가짜 의사를 중간에 넣어서 실험했더니 저도 있네요. 라고 플라시보밖에 없어. 그럼 우리가 그걸 장려하고 확산시켜야 돼? 그러니까 위약을 먹는 거야. 약국에서 알약을 똑같이 5,000원 주고 파는데 한 감기약만은 그냥 밀가루인 거야. 이걸 그대로 팔아야 돼?
근데 그 같은 현상은 아닌 것 같아요. 한의학이
내가 여기서 취할 수 있는 태도는 굉장히 간단한, 아니, 아니, 그거 말고도 간단한 논리가 있지.
내가 괜찮다는데. <laughs>
나는 너가 갖고 왔다는 그 실험 못 믿겠다.
아, 야, 그렇지. 선거 불복.
아니, 아니, 세상에 내 효과를 본 사람도 있고, 분명히 과학적으로 어떤 증거가 있는 것 같은데, 그저 그냥 편협적이 필요한 그 뭐 실험 하나 갖고, 어,
결국 과학적으로 돌아오네. 어, 증거. 그러면은 네가 인터넷이든 뭐 책이든 어떤 매체든 상관없이 한의학이 객관적인 증거가 있다. 플라시보 이외에 진짜로 병을 낫게 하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임상실험을 거친 걸 하나만 딱 한 개만 가져봐. 딱 한 개만.
아, 그거는 그 어떤 서양 의학의 어떠한 그, 어?
아, 이렇게 어. 봐봐. 무당한테 너 미래를 어떻게 예측해? 과학적으로 증명해봐.
아,
아, 그거는 <laughs>
과학은 그쪽 그 편리할 대로의 논리이기 때문에,
어, 나는 그 방법론으로 답하고 싶지 않아.
거부합니다.
알겠어. 그래. 여기까지만 할게.
맞아.
너무 한쪽을 너무 뭐라 한쪽 칭찬 생각한 것 같아가지고 왜.
사실 나는 한의원 불신하는 사람이었거든. 근데 이렇게 옹호하고 있는 이유는 내가 나았기 때문이야.
그래.
이거는 사실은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어.
그래.
과학적으로도 이야기할 수 없고, 나도 왜 내가 한의원 가서 침 맞고 나은지 모르겠어.
그래. 으흠.
하지만
이게 이제 장님 문고리 잡는다는 얘기라든지, 소 뒷걸음질 치다 뭐 뭐 잡았다든지 이런 얘기지 뭐.
뭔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옹호하고 싶어.
그래.
내가 나았으니까.
음.